안녕하세요. 저는 Aval Global의 영업부 문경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Aval Global의 분산처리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분산처리라고 하는 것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분산처리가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산처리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세 가지 분산처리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한눈에 세 가지 제품의 특징을 비교할 수 있도록 정리하였습니다. 최근 machine vision 시장뿐만이 아니라 여러 산업, 산업 분야에서는 지속적인 하드웨, 하드웨어의 기술 발전으로 큰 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데이터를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한 고속 인터페이스들이 발전하고 있으며 검사 항목의 증가로 여러 대의 고속 카메라를 사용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용량의 데이터를 한 개의 피씨로 한 번에 처리하기에는 하드, 하드웨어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양의 데이터를 한 개의 피씨로 처리하게 되면서 씨피유의 과부하 및 takt time이 늘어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영상 처리 시스템의 한계로 고객사에서는 분산 처리가 필요하게 되었고 Aval Global에서는 여러 가지 분산 처리 솔루션을 연구하고 관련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지금부터 Aval Global이 제공하는 분산 처리 솔루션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세 가지 분산 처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광통신으로 데이터를 여러 피씨에 양방향으로 분산 처리해주는 기가보드입니다. 두 번째는 씨엑스피 식스 카메라의 이미지를 최대 네 개의 피씨로 분산해주는 씨엑스피 식스용 splitter입니다. 마지막으로 입력된 이미지 데이터를 다른 피씨에 연결된 보드로 분산해주는 씨엑스피 트웰브용 Data Forwarding Frame Grabber 보드가 있습니다. 이들의 세 가지 솔루션은 데이터를 분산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서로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각 솔루션의 특징을 살펴보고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가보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가보드는 독자적인 하드웨어 프로토콜로 통신하기 때문에 피씨 메모리에 부하를 주지 않고 분산 처리가 가능합니다. 광으로 통신하기 때문에 장거리 전송 및 노이즈에 강한 특성이 있습니다. 기가보드는 통신하려는 각 피씨에 장착이 되며 마스터 피씨에만 frame grabber가 설치가 됩니다. 또한 최대 육십사 대까지 다수의 피씨에 동시 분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기가보드의 장점은 이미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데이터 파일의 전달이 가능하며 자체적으로 씨알씨 체크 기능이 있어서 수시로 데이터의 전송 오류 체크가 가능하여 데이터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른 분산 처리 솔루션과는 다르게 가장 큰 특징으로는 양방향으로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데이터를 여러 피씨로 분산뿐만이 아니라 데이터를 한 곳으로 모아주는 취합 처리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는 다양한 형태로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가보드는 데이터의 bandwidth에 따라서 다양한 모델로 제공이 가능합니다. 현재 최대 이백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로 데이터를 분산 처리해주는 보드가 최근에 출시되었으며 그 외에 기가보드는 이 기가비피에스부터 팔십 기가비피에스 등 다양한 데이터의 전송 속도의 보드가 있어서 bandwidth에 따라서 사용자의 사용 환경에 맞춰서 모델 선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엑스피 식스 splitter입니다. 씨엑스피 splitter는 시장에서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Aval Global에서는 분산 처리 솔루션으로 씨엑스피 식스 splitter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씨엑스피 splitter에 연결되는 아발데이터의 splitter 전용 보드인 에이피엑스 삼육육사 보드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보드와 splitter로만 연결하면 되는 간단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어, 씨엑스피 식스 카메라로 보드, 받은 이미지를 최대 네 대의 피씨까지 분산합니다. 기가 채널 보드와 다른 점은 마스터 피씨에서 slave 피씨로 단방향으로 통신한다는 점이며 양방향 통신은 어렵습니다. 또한 모든 데이터가 아닌 이미지 데이터만 전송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엑스피 십이 인터페이스 데이터 forwarding frame grabber 보드입니다. 해당 모델은 씨엑스피 십이 카메라로부터 입력된 이미지를 다른 보드에 전달해 줄 수 있는 frame grabber 보드입니다. 한 개의 씨엑스피 십이 카메라를 네 개의 포트에 연결을 해서 데이터를 인풋하고 나머지 네 개의 아웃풋 포트로 데이터를 다른 보드에 전달을 하며 최대 피씨 열다섯 개의 보드로 분산 처리가 가능합니다. 씨엑스피 십이 모델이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씨엑스피 식스 splitter보다 더 빠른 속도로 데이터 전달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씨엑스피 십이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씨엑스피 쓰리, 씨엑스피 식스 카메라와도 하위 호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보드로만 연결을 하기 때문에 다른 분산 처리 제품보다 가장 간편하게 구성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씨엑스피 splitter와 동일하게 단방향으로만 데이터 전달이 가능하며 기가 보드와는 다르게 양방향 통신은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자면 각 제품별 인터페이스는 기가보드는 광통신을 사용하며 씨엑스피 식스 splitter와 씨엑스피 십이 데이터 forwarding 보드는 각각 씨엑스피 식스, 씨엑스피 십이 인터페이스를 채용합니다. 속도면에서 가장 빠른 제품은 기가보드이며 그리고 씨엑스피 십이 데이터 forwarding 보드, 그리고 씨엑스피 식스 splitter의 순서로 기가보드가 가장 빠릅니다. 지연 시간은 기가보드에서는 frame grabber에서 기가 채널 보드로 넘어갈 때 일 프레임 정도의 약간의 지연, 지연이 있으며 씨엑스피 식스 splitter와 씨엑스피 십이 데이터 forwarding 보드는 바로 받은 이미지 데이터를 피씨에 뿌려지기 때문에 지연이 적습니다. 기가보드는 양방향 통신이 가능하지만 다른 제품은 단방향으로 밖에 이미지 전달이 안 된다는 점이 있어서 처리된 데이터를 다시 마스터 피씨나 다른 피씨로 이동을 해야 한다면 기가보드의 사용이 필요합니다.
연결하는 피씨의 개수가 가장 많은 보드는 기가보드이며 씨엑스피 식스 splitter는 최대 네 개, 씨엑스피 십이 data forwarding 보드는 최대 열다섯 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전송에 유리한 제품은 기가보드이며 씨엑스피 식스 splitter는 최대 육십팔 미터 길이의 케이블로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으며 씨엑스피 십이 data forwarding 보드는 최대 삼십 미터까지 전달이 가능합니다. 기가보드가 전달할 수 있는 데이터는 모든 데이터 전달이 가능하며 씨엑스피 식스 splitter와 씨엑스피 십이 data forwarding 보드는 이미지 데이터만 전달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기가보드가 최고 사양인 경우에 가장 높고 그 다음은 씨엑스피 식스 splitter 그리고 씨엑스피 십이 data forwarding 보드의 순서입니다. 지금까지 Aval Global의 데이터 세 가지 분산 처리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각 특징을 잘 비교하여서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을 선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Aval Global 영업부의 문경희였으며 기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여기 세일즈 메일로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